오늘은 라온 투, 시즌 투가 아니라 라온, 라온 이 호점에 왔어요. 아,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정문이 좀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 오, 이렇게 정문 앞에 시간표가 이렇게 있고. 오, 엄청 크다. 오, rowing이 바로 앞에 있네. 우와, 분위기 봐봐. 미쳤다. 오, 짜자잔. 라온 투, 라온 이 호점에 왔어요. 여기는 신발을 신고 들어오는 곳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신고 들어왔고, 탈의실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총 몇 개야? 둘, 넷, 여섯, 일곱 개, 열네 개나 있고, 탈의실에 <laughs> 락커, 락커 열네 개씩 있고요. 그리고 샤워장 한번 볼까요? 신발 신고 들어가야지. 샤워 시설은, 어, 샤, 그 세대, 샤워 부스 세 대 있어요. 이렇게. 오늘도 화이팅 해볼게요. 오, 되게 클래식하다. 박스 자체가. 여기 이렇게 덤벨 가지런히 있고, kettle, 어, kettlebell이 되게 녹슬었는데? <laughs> 오래된 박스라서 그런 거겠죠? 음, 플레이트까지, medicine ball, 에이비 매트.
자, 우선 WOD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heavy day고 우선은 hang snatch one 알엠을 측정할 겁니다. 혹시 스내치 해보셨나요?
네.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은 뭐 오늘 너무 무겁게 진행 안 할 거고 오늘 좀 자세 연습 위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WOD는 이사벨이라는 hero WOD입니다. 총 스무 개, 서른 개 스내치 진행해 주시고 끝나신 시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time cap 칠 분, 만약에 칠 분 내로 못 들어오시면은 하신 개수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레칭 할게요. 네. 바로 바 천장. 스무 개씩만 한번 해볼게요. 어깨 위로 들어주신 상태에서 팔을 뒤로 넘겨주실 거예요. 넘겨주실 때는 어깨가 처지지 않게 항상 어깨 들어주신 상태로 뒤로 왔다 갔다 열 번씩만 해볼게요. 우선 오늘 하실 스내치라는 동작을 배워볼 거고, 우선은 스내치 프레스 연습 먼저 해볼 겁니다. 스내치 그립은 어, 어깨 넓이에서 더 넓게 잡아주신 상태로 등 뒤에 얹어주실 거예요. 그 상태로 머리 위로 뻗어주실 건데, 이때 머리가 앞쪽이 아니라 항상 바는 머리 뒤통수 위로 뻗어주실 거예요. 이때 등에 힘을 주신 상태로 위로 쭉 뻗어주실 겁니다. 준비해 주시고 다섯 번씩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다시 내리고 둘, 다시 내리고 셋, 다시 내리고 넷, 다섯. 오케이. 이번에는 오버헤드 스쿼트 동작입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항상 바는 우리 몸의 중심 위치해 주시고 고관절, 고관절 접어주시면서 엉덩이 뒤로 살짝 빼주시고 상체는 앞쪽으로 나와주실 거예요. 이 상태로 스쿼트 다섯 번씩만 한번 해볼게요. 하나, 일어나고 둘, 일어나고 셋, 일어나고 넷, 다섯. 오케이. 이번에는 스내치 밸런스라는 동작입니다. 점프하시고 발바닥이 지면에 닿는 순간 머리 위로 뻗어주실 거예요. 구령에 맞춰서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 일어나고 다시 둘. hangsnatch 해볼 겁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점프하시고 발바닥이 지면에 닿는 순간 머리 위로 들어주실 겁니다. 일어나고 네. 다시 둘. 일어.
여기 바닥은 drop이 안 되는 바닥이에요?
아, drop 됩니다.
음.
어, 백십오 정도까지는.
아, 백십오 파운드까지만 drop이 되구나. 아, 네.
내려오세요. 엉덩이를 먼저 살짝 펴보세요. 엉덩이 먼저 살짝 펴볼게요. 그렇죠. 거기서 다시 팔 먼저 당기지 말고 엉덩이를 먼저 펴보세요. 그렇지. 다시. 그렇죠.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스내치로. 지금 보면은 어, 조금 천천히 나눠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무릎에서 엉덩이 먼저 살짝 들고 그 상태에서 위로 스내치. 맞죠? 여기서 바로 들어가지 말고 엉덩이 살짝 집어넣어서 한번 끊고 위로 바닥으로 잠깐 쉬었. 한번 해볼까요? 엉덩이를 좀 더 펴볼까요?
네, 오늘이 십 일이잖아요.
엉덩이 먼저.
그럼 나는 만료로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먼저.
빨간 거 하나가 그쪽도.
니 영?
니 영입니다. 네. <laughs>
아, 이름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니영이라고 해주세요.
니영님.
<laughs>
아, 이거 닉네임인가요?
어, 예명입니다.
아,
네, 제가 본인 이름을 잘 안 써가지고.
아, 오케이. 자, 준비! 삼, 이, 일, 시작! 말씀해주세요.
이 분 오십 초입니다.
앞으로 스매시. 네, 손 모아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라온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라온 화이팅!
아, <laughs> 감사합니다. 하, 운동 무사히 마친 WOD였어요.
어, 대략 좀 분위기 진짜 좋지 않아요? 클래식하고 어, 이- 나 이런 것들 무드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크로스핏이랑 좀 안 어울리기는 한데 근데 좀 되게 재밌다. 오늘도 재밌는 라온 두 번째 투에서 열심히 배우고 갑니다. 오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좋았어요. 오늘도 최고.